안녕하세요 여러분, 패션 컨설턴트 아이린입니다. 연예인들 중에서도 갑자기 유독 더 예뻐져서 본인에게 딱 맞게 스타일링 하신 분들 있으시죠? 이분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? 바로 본인들의 특징을 잘 분석하고 그 이미지에 맞게 최적화하셨다는 점일 텐데요. 헤메코를 바꾸더니 리즈 갱신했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나 컬러들을 찾아서 리즈를 갱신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퍼스널 컬러, 체형분석, 골격분석, 얼굴 타입 분석 등 너무 많은데 도대체 나한테 뭐가 맞는다는 건지 너무 헷갈리시죠? 체형은 스트레이트형, 웨이브형, 내추럴형, 퍼스널 컬러는 봄 웜인지 여름 쿨 톤인지 너무 어렵고요. 심지어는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면 매번 다르게 나오는 분들도 계세요. 페이스 타입도 내 얼굴이 직선형인지 곡선형인지 골격형인지 볼륨형인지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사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시는 이유는 그래서 내가 어떤 스타일의 옷을 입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지 가장 잘 어울리는 건지 알고 싶고 찾고 싶으신 거잖아요. 셀프 진단이나 셀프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이론은 이론입니다. 옷을 입다 보면 다 소용이 없을 때가 많아요. 같은 이론을 적용시켜도 입는 사람에 따라서, 그리고 옷의 소재, 디테일, 컬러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 달라지거든요. 체형 분류 중에서도 우리가 로봇이 아닌데 딱 세 가지로만 분류될 수가 없거든요. 다리가 긴 웨이브형이 있고 짧은 웨이브형이 있고 통통한 내추럴형, 날씬한 내추럴형 다 다르기 때문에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입으세요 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적용이 어렵습니다. 이러다 보니 종합적으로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실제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궁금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일 대일 컨설팅 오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오픈하는 컨설팅은 일회성 컨설팅은 아닙니다. 제가 없어도 두고두고 스스로 최적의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게 이 컨설팅의 목표예요. 그래서 기존 컨설팅들과는 다르게 상담과 분석을 진행한 후에는 어울리는 아이템들, 컬러들, 핏들까지 정리해드리고 일주일치 코디를 짜드립니다. 제가 보내드린 아이템들을 꼭 똑같이 입어야 하는 건 아니고, 예를 들어 엉덩이를 덮는 화이트 셔츠가 코디북에 있다면 가지고 있는 옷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일주일 동안 매일 직접 입어보시면서 아, 나한테 어울리는 게 이거구나 점점 감이 잡히고, 나중에는 혼자 아이템을 고를 때도 아, 나한테는 이런 컬러에 이런 핏이 어울리지, 아, 나는 이 부분을 가려야 더 날씬해 보이지, 이렇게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될 거예요. 컨설팅에 관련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으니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
그리고 이번에 컨설팅 오픈 기념으로 신청란에 구독자라고 적어주시면 십 퍼센트 할인과 함께 개인별 베스트 컬러 매치 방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